주민의 무사 안녕을 기원하는 가리봉 측백나무제 및 주민화합 한마당이 개최됐습니다. 구로구에서는 주민들이 함께 모여 전통문화를 계승하며 이웃 간에 소통할 수 있는 화합의 장을 마련하고자 꾸준히 측백나무제가 열리고 있는데요. 10월 31일 열린 자리에는 많은 이들이 함께 참석해 의미를 빛내줬습니다.
오래된 측백나무입니다. 500년이 넘은 나무인데요. 여기서 매년 이렇게 마을 제례가 열립니다. 마을의 안녕과 번영을 기원하는 제례가 쭉 열리고 있는데 오늘 바로 그날입니다.
제례 후에는 기념식에 더불어 주민들이 화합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가리봉동 측백나무는 수령 500년이 넘은 고목으로 단일 수종으로는 국내 최고령으로 추정되는데요. 가을 추수기 무렵 주민들이 제를 올리면 근심이 줄고 좋은 일이 생긴다는 말과 함께 구민들의 삶도 평안으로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이 지역 일대에.